Manglabas.
우와.
Now, so we arrived to the village around nine, and before lunch, about three or three and a half hours walk before lunch. Uh, uh, like um, the people in the city, when they have when they have wedding.
멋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 멋있다. 지금 껄로에서 인레로 넘어가는 트레킹 중입니다. 예! 일 박 이 일 동안 걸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요. <laughs> 한 번 더.
You touch the leaves, then it's closed.
<laughs>
<laughs>
우와. 어? 무당벌레. 으. 어. 안녕. 진짜 멋있다. 우와. 어항미. <laughs>
You can see. <laughs> Uh, they just buy their clothes in the in the city very easy.
Yeah.
<laughs>
Hostia, ¿cuántas fotos me quedan? Ocho, voy a cambiar.
우와.
<laughs> 슬슬 가랑비가 내리기 시작했어. 이거 모자 아무, 아무리 봐도 어우동 같아. <laughs>
Yeah. Uh, like this one. <laughs>
아, 여기서 오일을 채취한대.
좋다.
Korea.
Hello.
<laughs> 밍글라바.
She think uh, Korean people understand our language. <laughs>
<laughs> 까비. <laughs>
Uh, it's uh, the
콜라 먹자.
응.
우와. 아따 아따 아따. 버팔로가 밭을 갈고 있어.
쟁기로.
어. 물.
어, 저 뭐야, 보라리야?
Lemon pepper. <laughs>
그 레몬 레몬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응, 레몬 맛 난다.
음.
아.
You feel like <laughs> numb?
음. Qué graciosa eres, ¿eh?
<laughs> Safula, hey. Safula. Yeah. <laughs>
<laughs>
에휴.
길이 생각보다 잘 안 나 있고 되게 엄청 험한 것 같으면서도 또 그렇게는 험하지 않은?
걸을만해?
어, 그런 느낌?
근데 도강이
힘들어. 힘들어.
Oh, masamya da. Masamya chagin ba.
힘들어.
힘들지.
으, 근데 똥이 너무 많아.
우린 지금 똥을 너무 밟고 있어.
<laughs>
어쩔 수 없이.
똥, 떠덩, 똥, 똥.
만나면 좋은 똥똥. 대박. 똥을 저기다 싸놨어.
와!
망글라바스. 여기 좋다. 우와, 대나무 봐. 여기 우리 집. 양이들.
안녕, 우리 집이야. 어, 맛있는 냄새 난다. 우와. Smells good.
Yeah.
<laughs> 여기 또 야외 주방. 짜란. 그리고 야외 샤, 야외 샤워실이랑 야외 화장실. 샤워 시설은 이게 전부여가지고 <laughs> 바가지로 물을 끼얹어야 돼요. 어, 난방 이런 거 전혀 없고 너무 막 차가워가지고 관자놀이가 띵하게 샤워를 했어요. 기대를 안 하고 와서 그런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래? 생각보다.
그치?
응.
<laughs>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저곳에 전기가. <laughs> 고무장갑 꼈어?
예.
<laughs>
우스. 알았어, 만져줄게.
Oh, do you want to try a Korean spicy sauce?
No, spicy.
<laughs> Sorry, not spicy.
Thank you.
Not that spicy, but. <laughs>
음, 맛있다.
괜찮아?
어, 맛있다, 맛있어.
음, 이거 고추장 자체가 맛있어.
음.
It's very spicy.
음.
Little bit. But
No?
비오는 거지?
Wait.
try?
Okay.
그런데 고추장 그나마 단맛이 있으니까.
<laughs>
Spicy?
Ah, spicy. <laughs>
¿No la probó?
Sorry. <laughs> 아.
¿Es mucho?
Es químico.
Bye bye, thank you very much.
껄로 인레 트레킹 일 차. 인레 도시 입장료는 인당 만 삼천오백 잣.
자, 이게 인니로 가는 티켓입니다. 나중에 인니 도시 입구 들어갈 때 이걸 확인한대. 하나에 만 이천오백 짜.
만 삼천오백 잣.
음, 만 이천오백 짜.
<laughs>
따라란.
오, 우리 여기까지 올라왔어. 짱인데?
야호!
어, 들린다.
음.
저기 제일 앞에는 스페인 커플, 그리고 두 번째는 프랑스 커플. 저건 완전 제주도 오름인데?
어, 진짜 얼음이랑 똑같다.
후, 비 온다. 비 더 많이 오면 우비 꺼내야겠다.
음.
아, 지금도 꽤 많이 오긴 하는데.
Money and then uh, who wins the competition get all, uh, all the house.
비를 뚫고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빗방울이 굵다. 다큐멘터리의 한 장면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.
들어왔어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이 이천, 이천 짜 주고 산 모자인데 물이 다 빠져가지고. <laughs> 에이, 진짜. 신발에 진흙이 달라붙어갖고 너무 무거워. 말발굽 청소해.
응.
진흙 엄청 달라붙는다. 아, 대박.
어, 무거워. <laughs>
자연인이야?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
아,
어, 여기 무슨 내션? 아, 이거 치워주고 가야지. 아! 으아! 우리 지금 네 시간째 안 쉬고 걷고 있는 거야. 오, 드디어 체크포인트에 도착! 오! 예!
Where you from? Spain. Spain. Hola.
Hello, မင်္ဂလာပါ.
Where you from? Korea.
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밥 먹자. 병아리콩 샐러드랑 똑같은 건가 봐.
Pero me la había ganado igualmente, seguramente.
음, 음, 맞아.
진짜 맛있는데, 그치? 밥은 좀 밍밍했는데 고추장 섞어서 훨씬 맛있는 것 같아. 좀만 걸으면 인레 호수야.
어, 다 왔어, 이제. 이거 봐, 멋지다. 이런 게 멋지다.
우와, 신기해.
아, 확실히 여기 외국 같다. 거긴 동남아 같다, 여기는.
여기 다큐멘터리.
어, 맞아.
걸어서 세상 속으로, 세계 속으로.
세계 속으로. 시장 속으로 가?
아니. 우와. 바이바이. <laughs> Have a nice trip.